뭐 검사고 판사고 변호사고 교사고 교수여도 우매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놀랍게도 우리는 특정한 상황들을 마주하여 그와 같은 사실을 발견하게 된다. 이때 우리는 우매함이 타고난 결함이라기보다는 사람들이 특정한 상황에서 우매하게 되거나 스스로 우매한 사람이 된다는 인상을 받게 된다. 더 나아가 우리는 다음의 사실도 확인하게 된다. 폐쇄적으로 고독하게 살아가는 사람들보다는 사교적 성향의 사람들이 그러한 결함을 더 많이 드러낸다는 것이다. 자, 이게 뭐냐면요, 여러분. 멍청한데 부지런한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. 사교적 사람들이 여러 사람을 막 만나고 돌아다닐 거 아니에요. 이런 사람들이 특히 우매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을 말합니다. 따라서 우매함은 심리학적 문제이기보다는 사회학적 문제인 것 같다. 우매함은 역사적 상황들이 인간에게 영향을 미치는 특별한 형식, 곧 특정한 외부 상황의 심리학적 부수 현상이라고 할 수 있다. 좀 더 정밀히 관찰하면 다음의 사실이 분명해진다. 정치적으로든 종교적으로든 강력한 외부 세력의 신장이 사람들 대다수를 우매하게 한다는 것이다. 사실 그것은 사회학적, 심리학적 법칙인 듯이 여겨진다. 한 사람의 권력은 다른 사람의 우매함이 있어야 한다. 윤석열이 이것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그것을 깨달으십시오.